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렉서스 이에스 삼백 에이치 칠 세대 이그제큐티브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이천십구 년식, 주행거리는 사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은요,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차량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탑쪽 보시면 썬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쪽 네, 스톤 칩 보이지 않고요. 이 차량 저공해 이종 등록으로 각종 감면 혜택 또한 받아보실 수 있으시고요. 다음으로 본넷 쪽 살펴보시면 본넷 쪽 관리 상태 좋습니다. 범퍼 쪽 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다음 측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쪽 사 점 오사로 오십 퍼센트 이상 남은 거 확인했고요. 사이드 미러 컨디션 양호합니다. 도어 쪽 네, 문콕도 보이지 않고요. 다음 이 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뒤쪽 사 점 구팔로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았고요. 후면부 테일 램프 깨짐 없습니다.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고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볼게요. 네, 트렁크 내부 공간 쭉 살펴보시면 굉장히 넓습니다. 깨끗하게 유지도 잘해주셨네요. 다음 보조석 측면이고요. 이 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보이지 않습니다. 도어 쪽 네, 문콕 보이지 않고요. 다음으로 사이드미러 안쪽에 후측방 있습니다. 바깥쪽 컨디션 양호하고요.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제 실내 옵션 볼게요. 네, 이제 실내 탑승하기 전에 시트 먼저 보시면 투톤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운전석 보조석, 전동 메모리 시트 양쪽 다 들어가 있고요. 이제 시동 걸어 볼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사만 칠천삼백삼십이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다음으로 핸들 볼게요. 뒤쪽에 전동 핸들 있고 작동 잘 되고요. Paddle shift, 음성인식 핸즈프리, adaptive cruise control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앞쪽에 주행 모드 조절도 가능하시고요. 다음으로 위쪽 볼게요. 네, 썬루프 작동 잘 되고요. 그 앞쪽으로는 이씨엠 룸미러, 블랙박스, 하이패스 있습니다. 센터페시아 쪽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는 것도 확인했습니다. 더 아래쪽 듀얼 오토 에어컨 탑재되어 있고요. 스타트 버튼, 전자식 파킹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 핸들 열선 있고요. 리어 커튼 조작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네, 보시면 유에스비 단자 억스도 이용 가능하시고요. 오토 홀드 버튼, 전기차 모드 있습니다. 뒤쪽 볼게요. 네, 리어 커튼 작동 잘 되고요. 이 열로 이동할게요. 이 열 이동했습니다. 제일 먼저 공간 보시다시피 굉장히 넓습니다. 앞쪽에는 시계잭이랑 유에스비 단자로 충전 이용 가능하시고요. 이 차량 walk-in 시트 탑재로 편리하게 이용도 가능하고요. 작동 잘 되네요. 가운데 컵홀더 두 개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양쪽 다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에이브이 시스템 조작도 가능하시고요. 에어컨 조절, 리어 커튼 조절도 가능하세요. 다음으로 시트 볼게요. 네, 가죽 손상 전혀 보이지 않고 카시트도 이용 가능하시고요. 네, 후석 커튼으로 자외선 차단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엔진룸 볼게요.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깔끔합니다. 네, 냉각수도 적정량 있고요. 살펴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습니다. 엔진 소리 일정하네요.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뒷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앞쪽 이동해서 엔진이랑 미션 쪽 살펴볼 텐데요. 아래쪽에 언더커버로 못 보여드리는 부분들은 성능 점검 기록부 함께 봐주시고요. 앞타이어 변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이 차량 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렉서스 이에스 삼백 에이치 칠 세대 이그제큐티브 모델 살펴보았습니다. 이 차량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오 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